임창정 엑스에프포와 소주 한잔 어떠세요? 뽕숭아 학당, 임영웅, 영탁, 이찬원, 장민호가 레전드 임창정과 한여름 밤 남자들의 진한 우정이 느껴지는 한잔 포차를 개장한다. 십이일 방송될 티비조선 뽕숭아 학당 십사 회에서는 대한민국 원조 만능 엔터테이너 임창정이 출연, 트롯맨 에프포를 위해 준비한 낭만 가득 감성 충만 운동장 뽕포차를 선보인다. 임창정은 출중한 요리 솜씨부터 레전드 선배로서의 고민 상담까지 맹활약을 펼치며 감동과 웃음을 선사한다. 임창정은 자취생 시절 추억의 음식인 고추장찌개를 자신만의 레시피로 직접 요리해 트롯맨 에프포에게 건넸던 상황. 평소 임창정을 롤모델로 언급해온 영탁은 낭만적인 포차 분위기에 취한 채 임창정의 최고 명곡인 소주 한 잔을 열창, 진한 감성을 더했다. 이찬원 역시 트로트를 부를 때와는 또 다른 창법으로 날 닮은 너를 선보여 임창정을 흐뭇하게 만들었다. 무엇보다 임영웅은 대선배인 임창정에게 무한 질문 공세를 펼쳐 눈길을 끌었다. 평소 특별한 목 관리 비법이 있는지, 스트레스는 어떻게 푸는지 등 가수로서 롱런할 수 있는 비결에 대해 여러가지 물음들을 쏟아냈던 것. 임창정은 최근 들어 고민이 많아졌다는 임영웅의 마음을 다독여줬고, 임창정 표 고민 상담의 임영웅은 물론 현장에 있던 모두가 깊은 감명을 받았다. 서로의 상황을 공감하는 가수 선후배들 간의 오간 감동적인 고민 상담 스토리는 어떤 내용일지 궁금증을 돋우고 있다. 더욱이 매운맛 마니아로 알려진 임창정은 후배들의 스트레스를 풀어주기 위해 특별히 최고 매운 단계 불족발을 직접 공수해왔던 터. 트롯맨 에프포가 불족발 먹기 도전에 나선 가운데 특히 임영웅은 저도 매운 음식으로 스트레스를 푼다며 바로 시식에 돌입, 임창정과 대결에 나섰다. 하지만 임영웅은 불족발을 단 한 입 먹자마자 진땀과 눈물 콧물을 쏟더니 급기야 촬영장을 벗어나기에 이르러 웃음을 자아냈다. 한잔포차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던 그때 갑작스런 장대비가 쏟아지는 돌발 상황이 벌어졌지만 에프포와 임창정은 비오는 날 감성을 즐기며 다같이 비오는 날의 수채화를 불러 어디서도 볼 수 없던 선후배 간 아름다운 하모니를 펼쳐냈다.
레전드 임창정과 뜻깊은 시간을 보낸 에프포는 임창정은 명불허전이라는 말이 어울리는 선배라 극찬했고, 임창정은 팬들의 고마움을 절대 잊지 말고 팬들이 주는 사랑을 마음껏 느끼고 지금 당장 행복했으면 좋겠다며 경험에서 우러나온 진솔한 조언을 전해 훈훈함을 안겼다. 그런가 하면 백지영과 잊지 말아요, 홍진영과 그대 안의 블루, 이혜리와 이제 나만 믿어요, 김연자와 여러분 등 대한민국 최고의 가수들과의 완벽 듀엣 무대로 엄청난 파급력을 자랑해온 임영웅은 이날 오마이걸 효정과 여름밤을 달달하게 달굴 듀엣곡 All For You를 열창, 또 한 번 백만 조회수 돌파를 기대하게 했다. 또한 에프포 멤버들은 낭만 먹개 개그맨 김준현과 닭볶음탕 먹방에 이어 소고기 먹방까지 펼쳐 안방극장의 웃음 포만감을 선사할 전망이다. 제작진 측은 레전드 임창정과 개그맨 김준현, 걸그룹 오마이걸 멤버들까지 특급 게스트들이 출연해 에프포와 함께 명곡 릴레이와 풍성한 먹방을 펼친다고 예고하며 기나긴 장마에 지친 시청자 여러분의 근심을 잠시나마 잊게 만들 뽕숭아 학당 본방송을 기대해달라고 전했다. 선후배 정이 빛나는 무대가 완성됐다. 십삼 일에 방송된 티비조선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에서는 오승근, 강진, 김범용, 진시몬, 박구윤, 조항조가 박사육로 등장해 티오피식스와의 대결을 펼쳤다. 이날 이찬원과 진시몬의 대결이 펼쳐졌다. 이찬원은 박경희의 저 꽃 속의 찬란한 빛을 선곡했다. 이찬원의 노래 티오피식스 모두 앞으로 나와 함께 후렴구를 불러 눈길을 사로잡았다. 이찬원은 구십이 점을 받았다. 진시몬은 김수희의 잃어버린 정을 선곡했다. 장민호는 목소리 컬러가 워낙 좋아서 기대가 된다라고 말했다. 티오피식스는 진시몬의 첫 소절부터 감탄을 금치 못했다. 진시몬은 백 점을 기록해 깔끔하게 승리했다. 결정적인 순간에 백 점이 나오자 박사육 멤버들 모두 한 마음으로 기뻐했다. 이찬원은 내가 질 수밖에 없는 무대였다라고 패배를 인정했다. 박구윤은 역시 보약 같은 선배님이다라며 엄지척했다. 이어진 무대는 오승근과 장민호의 대결이 펼쳐졌다. 오승근은 노래 잘하는 친구가 걸렸다라고 긴장했다. 맏형과 맏형의 대결, 붐은 내가 알기로 다들 초콜릿 두 개씩 드셨다. 이제 무서워지실 거다라고 말했다. 박구윤은 다들 당 충전을 하셨다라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장민호는 오지 마라를 선곡했다. 붐은 박사님들께 부르는 노래인가라고 물었다. 이에 장민호는 아니다, 우리 팀에게 하는 얘기다라고 말해 폭소케했다.
장민호는 흥겹게 열창하며 무대를 완성했다. 장민호는 구십육 점을 받았다. 오승근은 내가 최연장자니까 각오를 하고 노래를 하겠다라고 무대로 나섰다. 오승근은 맞다 맞다 네 말이 맞다를 선곡했다. 오승근은 흥겨운 분위기로 무대를 이끌었지만 구십일 점을 받아 패배했다. 스코어는 삼 대 일인 상황. 결국 마지막 결과와는 상관없이 티오피식스가 승리를 차지했다. 봉은 민망해하는 장민호에게 미스터트롯 때도 그렇게 고음을 뽑은 적이 없지 않나라고 말해 주위를 폭소케 했다. 이에 장민호는 작정을 안 한 건 아니지만 이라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한편 이날 오승근과 임영웅의 빗속을 둘이서 듀엣 무대를 공개했다. 오승근은 얼마 전에 임영웅 군이 내 노래를 부르더라라고 말했다. 앞서 임영웅이 뽕숭아 학당에서 빗속을 둘이서를 열창했던 것. 임영웅의 멜로디를 오승근이 받쳐주면서 환상의 호흡을 자랑했다. 장민호는 나는 이 장면을 눈에 오래 담아두고 싶다라고 말했다. 김범용과 김희재의 대결이 시작됐다. 이미 승패는 결정된 상황. 이에 엠씨 김성주는 이번에 김범용 박사님이 이기면 티오피식스의 드럼 세탁기를 양보하겠다라고 말했다. 이에 오승근은 내가 세탁기가 없다. 아직도 손빨래를 한다라고 말해 주위를 폭소케 했다. 김희재는 사랑님을 선곡했다. 김희재는 폭발적인 고음을 선보이며 시선을 사로잡았고 백 점을 기록해 주위를 깜짝 놀라게 만들었다. 김희재는 예상하지 못한 점수에 안절부절 못해 주위를 웃음바다로 만들었다. 강진은 차라리 마음이 편하다. 세탁기를 어떻게 나눠 가질까 고민했다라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김범용은 불꽃처럼을 열창했다. 하지만 팔십오 점으로 최저점을 기록했다. 임영웅은 이건 말도 안 된다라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김희재는 선배님과 함께 무대를 꾸민 것만으로도 우리는 선물을 받은 거나 다름없다. 오늘 받은 선물은 선배님들께 드릴 수 있는 기회를 달라라고 말했다. 이에 이찬원은 우리는 그동안 많이 타갔다. 혼수를 장만했다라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가수 오승근이 후배 가수 이찬원을 향해 관심을 보였다. 십삼 일 밤 방송된 종합편성 채널 티비조선 예능 프로그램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에는 티오피식스와 박사육의 대결이 그려졌다. 이날 대결에 앞서 오승근은 이찬원이 꺾기를 하더라. 제가 이십사 세에 처녀 그 사공을 부르며 꺾기를 했다고 말문을 열었다. 이어 이찬원을 주의 깊게 많이 보고 있다고 이야기했다. 이를 들은 이찬원은 두 손을 모아 감격했다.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줘서 고마워.